안녕하세요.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이 시간에는 제가 회복을 여정을 어느 정도 거치고 나서 얼마나 제가 삶에서 많은 변화들이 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과거의 모습 중에 저를 본 사람은 제가 이거를 잘 깨닫지 못했는데 저와 같은 부류의 사람들, 성인아이들 또는 이제 중독자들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제가 이제 깨닫게 된 게 있는데 그 모든 성인아이들 또 그 중독자들은 사실 강박증의 문제들이 적든 크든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러니까 강박증이라는 게 여러 가지 부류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뭐 물질에 대한 오염에 대한 강박증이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많이 기억에 대한 강박증, 그러니까 기억이 떠올라야 이렇게 기억하고 싶은 것들이 떠올라야지 마음이 편해지는 뭐 그런 강박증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강박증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꼭 이래야 된다. A대로 가야 된다. B대로 가야 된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가야 된다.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가지 않으면 망해버린다. 이런 강박증이 있었어요. 그 회복의 여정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제가 이렇게 하면 넘어진다. 이렇게 하면 내가 망가진다. 이렇게 하면 내가 잘못된다라는 그런 강박증이 있어서 늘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초조했거든요. 그리고 꼭 해야 된다. 아니면 꼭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해야 되는 거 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것들을 이제 내가 스스로 강요할 뿐, 내 스스로에게 적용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 강요하다 보니까 가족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했어요. 그래서 <coughs> 예를 들어 뭐 가족들이 TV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TV 보면 안 된다. 이게 이제 강박이 걸려서 이제 가족들을 막 TV 못 보게 막 쪼고 막 괴롭히고 막 그 TV 보면 굉장히 제가 혐오해하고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 강박증이죠, 사실. 그리고 사실 뭐 후원자 없어도 되거든요. 프로그램 할 때 후원자 없어도 막 책으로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그 또 막 후원자 없는 사람은 뭐 안 된다 막 이렇게 생각하고 나도 없으면 안 된다는 생각 가운데 막 바들바들 떨고 또 이렇게 뭐 하여튼간 이렇게 바운더리들을 이렇게 꼭 지켜야 된다 막 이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그 프로그램을 해나가고 회복을 해나가면서 내가 죽지 않는구나 이거를 좀 깨달았어요. 회복의 분기점을 탁 지나가고 나서 그러니까 내가 이제 완전히 이제 죽게 되는 경험들이 생겼거든요. 이제 완전히 뭐 다 삶을 확 놓았던 경험들이 생겼는데 그래도 죽지 않는다는 경험들을 하게 되고 또 돌보는 누군가 있다는 걸 좀 깨닫게 되면서 제가 그때 생각했던 건 야, 이게 꼭 해야 되는 거를 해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되는 거 하지 않는다고 해서 만 사는 게 아니구나. 뭐 어쨌든 살아가는구나, 죽지 않는구나, 이거를 좀 깨달으면서 제가 강박증에서 굉장히 많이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굉장히 많이 편안한 사람이 됐어요. 이제 특히 이제 우리 가족들이 저를 되게 많이 편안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러니까 꼭 저는 이제 예외가 없는 거죠. 막 예외가 없고 막 항상 이제 그 내 원칙대로 해야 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제 지금은 그러지 않고 이제 편안하게 흘러가는 대로 이렇게 살아가니까 아내와 가족들이 얼마나 좀 되게 많이 예전보다 편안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강박증 이제 환자가였고 지금도 환자고 회복하고 있는 과정이지만, 이제 회복의 분기점을 지나고 나서 그런 부분에서 꼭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한 강박증이 많이 자유로워진 거, 이제 죽지 않는다는 것에 대한 깨달음, 이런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돼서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도 회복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용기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걸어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용기 내시고 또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한데 바른 방향으로 바른 방향을 찾아서 그 바른 방향으로 걸어가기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예, 언젠가 여러분의 얼굴을 뵙고 좀 더 여러분의 상황에 맞춤식으로 이야기 나눌 기회들을 보겠습니다. 예, 여러분의 회복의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